너는 바깥에서 신나게 때려야 되는데.
내가 너무 슛을 너무 못 쏴. 나 방금 커트에 그리고 창, 창세가 너무 세. <laughs> 창세가 너무 잘 막아. <laughs> 너무 빨라서 내가 못하겠어. 공수 좋다고 상당한 거야.
근데 창성이도 그 일반인 붙으면은 여자는 충분히 쏴 진짜.
아, 아,
진짜 이게 좋아.
아. 아, 오늘 오늘 식감 좋은데.
그리고 그러니까
잘 간다, 오늘 잘 감기는데. 아, 우리가 이기고 있었어.
이거 맞지?
맞, 어, 맞는 것 같아. 아, 창석이는 농구 존나 잘하네. <laughs> 창석이도 그냥 대회 좀 들어가서 좀 대회 좀 뛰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어차피 우리는 선수 대회 잘 안 나가니까. 승호도, 승호도 그러고.
말해. 말해.
아, 넘어, 넘어, 넘어. 더블인가 막는데? 푸시! 사이! 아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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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거, 이거 코트, 코트, 코트 체인지. 아니, 코트 체인지 누르면 돼.
그렇지.
어. 아, 두 배 넣었나? 아, 두 배 들어갔다. 근데 아까 맨투 수비 할 때, 맨투 수비 할 때, 너무 힘들어고 너무 잘해서 그랬나?
어? 어.
너무 뻥뻥 뚫려가지고 다들.
그, 이, 그러니까 너네가 수비였을 때,
어. 아.
뭐 창석이가 사실 잘한 것, 창석이나 뭐 잘한 것도 있고.
And one, and one! 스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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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 And one, and one. 스텝 아니었어? 아닌가?
스텝이.
스텝 같은데? 개그에서 파울 당했잖아. 저 one two.
이게, 너, 우리도 맨투였잖아.
어.
그때, 근데 정환이 말고는 진짜 딱 걸어주고 빠지는 사람 많지 않으니까, 이것만 좀 잘, 서로가 좀 걸어주고 하면 괜찮을 것 같아.
그럼 그때, 그때 다빈이 같은 애들을 민우 형한테 다운 스크린 걸라 그러고 볼 없는 스크린.
어.
그게 알려나? 그냥 할 게 없잖아, 저쪽에서는.
그러니까, 둘 다 민호랑 다운 스크린 간 다음에 올라와가지고 해도 되고, 아니면 진짜 그치 반대로 몰아넣고 그냥 이 대이 하면서 또 빼고 또, 또, 또 이 대이 하고 또 빼고.
나도 이 대이 하고 저기도 어. 아.
흔히 이제 엔비에이 같은 경우는 다들 개인 기량이 엄청 좋으니까 쉽게 뚫을 수 있는데 우리는 완전 중앙에 그렇게 쉽게 뚫을 수 있는 사람이 없으니까 이 대 이로 해서 매치를 바꾸거나 아니면은 스크린으로 하여금 조금 공간을 벌어가지고 들어가야 되는데
네. 아, 내가 대처를 못 하겠네. 멘트 올 때.
나는 근데 너가 어쨌든 민이 형도 너도 주 공격이잖아.
제가 보고 있어요. 네.
그러면은 뭐 공격 예를 들어서 세 번 중에 두 번 정도는 너가 욕심 부리고 계속 쏴도 괜찮을 것 같아. 진짜.
그래. 아, 근데 내가 너무, 내가 볼 핸들까지 하는데 욕심을 부리면은.
그 대신에 한 번씩 주, 주고 예를 들어서 사십오 도한테 주고 어라운드 가서 받아서 어라운드 가면은 받았을 때 어라운드 온 사람이 넘어갈 거 아니야. 그때 다른 센터 불러가지고 이 대 이에서 또 공격하고 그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Yes, yes.
그러면은
아니야, 아니야, 파울 아니야, 파울 아니야. 좋은 푸시.
팀원들이 팀원들이 또 공, 공도 잡, 잡아보고 하는 거니까.
네, 요거 잘 안 보여서 그래. 앉아서 봐가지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 드리블로만 하지 말고 주고 가서 받아서 또 다른 애 불러가지고 이 대 이 하고 막.
어, 무슨 알겠어. 아니야, 보고 있어. 파울, 파울 불었는데. 파울 잘 불었는데? 안 불었나? <laughs>
너 발 괜찮아? 너 그만 뛰어. 얼었냐? 그냥 백코트 안 해.
아니, 아니, 방금 안 했어.
백코트 안 해. <laughs> 이거 막 레이업하고도 안 해. <laughs> 성현이 형 길게 쏴, 길게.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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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파울, 파울, 파울.
성현이 형 길게 쏴, 성현이 형. 성현이 형, 강성현 길게 쏴, 길게.
아, 아까 저기서 파울, 파울.
파울, 파울. 성현이 형 파울.
야, 재호라 하지 마. <laughs> 아이씨, 다 안다.
어, 또 이렇게 또, 어이구야, 그래서.
아. 내가 공 쪽으로 주고 공 쪽으로 좀 가, 가야겠지? 뭐?
너가 이 대 일을 하고, 그 다음에 너가 이 대 일을 하고, 또 누군가를 줬잖아, 그렇지?
응.
그러면은 걔가 만약에 또 이 대 일을 하는데, 그 만 준 사람이 민우 형이면은, 민우 형이 또 이 대 일을 할 거니까 또 벌려줘, 벌려주면 되는데,
재호 형 스틸, and 노골, and 노골.
아니, 너가 주, 줬을 때 다른 사람이 만약에 공격이 좀 이렇게 쉽지 않은 사람이다. 그러면 또 가가지고 또 받아서.
아, 계속 바꿔서? 바꿔서.
소위 말하는 너, 너가 이렇게 하면서 파생되는 건데.
응.
저기 엔드라인! 엔드라인!
End line, end line.
저쪽 엔드라인, 저쪽 엔드라인!
아, 저쪽, 저쪽 엔드 라인. 맞아, 저쪽 엔드 라인.
네이비 공격, 네이비 공격!
안, 안 맞아가지고, 거기서.
안 맞았잖아. 어. 몰랐네.
맞아, 맞아. 저기 맞아, 저기 맞아.
야, 성답이, 이거 성답이 해야 되는데, 이거.
왜? 아, 저, 저, 저.
이거 성답이 해야 되는데.
다 말, 아, 이거 다, 호영이가 너무.
카운트.
오십이 대 사십사, 네이비 승.
카운트.